시면에서 보았도다. 총애를 받들어라.
접촉 금.
진리를 듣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흩날려라.
방해하지 마세요. 눈바람의 형상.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신성한 은혜,
어떻게?
실례할게. 핫!
위대한 진리,
핫!
괜찮습니다.
중생에게 전하리라. 문은 그들을 위해 존재한다. 만물이여 소멸하라.
엽! 흑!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도망칠 수 없어. 흩날려라.
방해하지 마세요. 유리처럼 흩날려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침치거라.
일어나라.
암왕제군을 위하여.
수중 환업.
핫! 흩날려라. 핫!
접촉 금지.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운명이여.
도망칠 수 없어.
잘못된 결정을
유리처럼 흩날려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운명.
침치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암왕제군을 위하여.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실례할게. 무례한 녀석. 벚꽃 눈보라.
유리처럼 흩날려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운명.
침치.
방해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눈바람의 형상. 금방
자유롭게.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수중 환원. 이걸로 운명은 정.
도망칠 수 없어. 실례할게.
얼음과 서리가 되어 유리처럼 흩날려라.
자유롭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운명이여.
벚꽃 눈보라. 침치거라.
잘못된 결정을 내려.
눈바람의 형상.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잘못된 결정.
도망칠 수 없어. 하?
불결한 자는 반드시 벌한다.
암왕제군을 위하여.
자유롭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수중 귀찮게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실례할게. 벚꽃 눈보라.
방해하지 마세요. 네 소리가 들려. 눈바람의 형상.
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운명의 하야. 이걸로 운명은
앗?
방해하지 마세요.
잘못된 결정을 내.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운명이여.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흩날려라.
유리처럼 흩날려라.
이게 바로 진정한 힘이지.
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수중.
춤추거라. 벚꽃 눈보라.
접촉 금지. 암왕제군을 위하여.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타고.